눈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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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송.
네, 저 좀 귀엽습니까? 눈송이님 맞으시죠?
눈송 눈송.
많이 긴장하신 것 같은데 편하게 주어진 질문에 답해주시면 됩니다.
눈송.
먼저 <laughs> 지원 분야가
눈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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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송.
기타 연주해보신 경험 있으신가요?
눈송.
반말하신 건가요?
눈송.
근데 손이 그렇게 동그란데 기타를 치실 수가 있나요?
아, 눈송.
코드블루에 지원하게 되신 동기가 무엇인가요?
눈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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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송.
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?
눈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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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송.
네, 그럼 준비하신 거 보여주시면 됩니다.
눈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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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송.
네, 여기까지만 들을게요.
눈송 씨, 기타가 치고 싶긴 해? 죽도록 치고 싶은 거야? 그런데 네 손은 왜 그렇게 하얗고 동그래?
기타 치는 사람들 손은 까지고 굳은 살이 박혀서 딱딱하고 감각도 안 느껴진다는데 네 손은 왜 그렇게 동그랗고 하얘?
들어오세요.
눈송 눈송 눈송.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눈송이 친구 잘 오셨어요. 여기는 코드블루 공연 동아리고요. 음? 와! 저희가 이제 이십이 일에 연말 공연이 있습니다.
연말 공연의 컨셉은 저희가 영화 컨셉이고요. 이 연말 공연에 참석하시려면 눈송씨가 악기를 하나 다룰 줄 아셔야 돼요.
눈송?
제가 지금부터 배워보겠습니다.
눈송 씨 기타 담당은 전데요. 저만 따라오시면 무사히 공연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그러면 맨 처음에 기본이 되는 C 코드 먼저 배워보도록 할게요. 중지로 두 번째 칸, 네 번째 줄, 그리고 약지로 세 번째 칸, 다섯 번째 줄을 이렇게 쳐주시면 돼요. 어, 기타엔 재능이 없으신 것 같은데.
아, 눈송, 눈송.
아니에요? 다른 코드를 해볼까요?
눈송, 눈송. 눈송?
아, 절망하지 마시고요. 아직 다른 악기가 많이 남아있으니까 다른 거에 도전해보셔도 되실 것 같아요.
눈송.
아, 눈송 씨, 아, 기타에는 음, 좀 그러셨을 수 있지만 피아노는 또 다를 수 있어요. 우리 잘해봅시다.
눈송.
눈송 씨, 이런 곡을 한번 쳐보시겠어요? 제가 시범을 보여드렸는데.
눈송? 눈송.
아, 그러면 혹시 눈송 씨, 어, 치실 수 있는 곡 있으신가요?
하, 눈송.
아, 네. 음, 네.
눈송 씨 정말 안타깝지만 우리와 함께 가실 수 없습니다.
아, 눈송. 눈송. 눈송.
눈피셜 화이팅!
귀여워.
코드블루 화이팅!